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9월 28일 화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와 나스닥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증시는 어제 장전 10년물 국채금리가 1.5% 돌파하면서 대형 기술주들의 위조로 약세를 보인 가운데 하락 출발을 하였습니다. 다우는 금융과 에너지, 소비자 섹터가 강세를 보이며 다우 지수는 장초반 올라갔지만 여전히 대형주 기술주들의 상승 여력이 없어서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우 지수를 보시면 윗꼬리를 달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저는 오늘도 한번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갈 거라고 생각되고요. 오늘 간다면 이렇게 여기 갭 떠서 올라가서 아래꼬리 달고 살짝 밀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달지 않을까 합니다. 박스권은 왜냐하면 미국 증시가 이렇다 할 좋은 이슈가 없습니다. 현재 어수선 분위기고, 중국의 악재 헝다그룹 있지 않습니까? 헝다그룹이 내일 또 4,750억 달러 미국 이자를 지급을 해야 되는데 아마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23일 날도 이자를 지급 못해서 30일 유예를 받았기 때문에 내일도 한번 이자가 도래되는데 아마 지급을 못할 것 같습니다. 하기 때문에 여러 악재도 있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그 부분이라서 좀 밀릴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다우 지수나 나스닥 지수는 좀 횡보를 하지 않을까, 박스권에서. 왜냐하면 이평선도 지금 무너진 상황이기 때문에 정배열을 만들려면 옆으로 어느 정도 며칠을 횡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썩 좋은 차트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10년물 국채금리가 1.5% 올라가는 돌파하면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장 초반에 마이너스 1%대까지 급락했지만 오후에 들어서 말꼬리 달고 살짝 올라왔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60일선 이탈하지 않으려고 아래꼬리를 찍고 올라왔던 모습이 다행으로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5일선 위에서 마감을 했다. 단지 11선과 21선이 아직도 정배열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정배열 만들면 아시겠지만 정배열이 내려와야 됩니다. 이제 내려와야 되고 5일선 올라와야 되고, 이렇게 하려면 여기 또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횡보를 좀 해야겠죠. 횡보를 해서 이평선을 좀 모아서 수렴을 해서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그런 분위기 반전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입니다. 저희가 보유한 종목의 수익이 안 나서 밀리는 바람에 저희 보유 종목 이제 추가 매수를 했고요. 어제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해서 제가 어제 관심 종목, 종가 베팅의 관심 종목이 첫 번째가 SNP였습니다. SNP를 먼저 영상을 만들려다가 먼저 올라가 버렸어요. 올라가 버려서 그냥 일단 5.5% 다 일정을 하고 나와서 두 번째로 본 종목이 SHIP입니다. C에너지 에너지 마리타임인데요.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그 금융주와 에너지 섹터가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종가 베팅의 그 검색식의 종목이 어마무시하게 나오는데 그 중에 에너지 섹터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섹터가 괜찮을 것 같아서 SHIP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 그 영상을 보시면 지금 3회차입니다. 3회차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 9월 14일 날 한번 매수를 해서 14% 정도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9월 21일 날 한 번 더 화요일 날 종가 베팅을 해서 4%에 아마 여기 프리 때 겁니다. 프리 때 전량 4% 익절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종가 베팅을 했는데요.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장이 어려운데도 운이 좋게 수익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도 한번 수익으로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이 있으시다면 5시부터 한번 봐주세요. 봐주셔서 움직임이 있거나 상승한다면 3% 이상으로 올라간다면 전량 익절해서 나오시면 되고요. 만약에 올라가지 않고 그냥 횡보하거나 뭐 거래량이 없이 밀린다면 제가 추가 매수 자리를 한번 더 보고 영상을 만들어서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관심 가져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콜라는 제가 어제 11.43 요 부분에서 매수를 하거나 여기 종가, 요날 종가에 한번 매수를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매수를 못했습니다. 저는 일이 있어서 장중에 매수를 하려고 딱 봤는데 프리 때 움직였더라고요. 아무튼 좀 빠르셨은 분이셨다면 프리 때 사셨을 거고, 프리 때 사신 분이 계시다면 장중에 한 3, 4%에 올라간다면 전량 또는 절반 이상 팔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아쉽지만 못 팔았고요. 제가 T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T차트를 보시면 얘네가 항상 여기 세력선, 노란선 있죠. 여기 세력선을 지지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게 꼭 희한하게 프리 때 움직여요. 요것도 지금 프리 때 움직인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한번 간다면 또 살짝 눌러줬다가 세력선에 한 요 정도 올라가겠죠.
이 정도 올라오면 여기 좀 한번 터치를 하고 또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해서 어제 매매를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11.43이었으니까 요 언저리에서 내려오면 한번 매수를 해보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수익 내신 분은 축하드리고요. 분할 매수 꼭 하시고 올라가면 절반 이상 정리하십시오. 이게 급등주가 아니라 지그재그로 올라가기 때문에 오를 땐 팔고 내릴 때는 추가 매수하고 이렇게 대응하시면 연말까지 충분히 꾸준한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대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이따 장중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